이더리움 클래식, 에이피엠 코인, 메인프레임, 아이잭, 골렘, 하루가 멀다 하고 떡상하는 코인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메인프레임 어제 많이 올랐고 오늘 보합권이라고 매수하려고 생각 중이신 분들 많으시죠? 메인프레임은 과연 상승일까요? 하락일까요? 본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짧게 하락장 속에서도 단기 종목 추천 및 물린 종목 수익 전환할 수 있도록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장 상황에 맞춰 현물장이 안 좋을 때는 선물로 수익을 볼 수 있게 양방향 수익 리딩으로 진행하는데 이 모든 것은 채널의 성장을 위해 무료로 진행드리고 있으니 아래 번호로 물려있는 종목명 또는 카톡방 보내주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순환매 많이 강조드렸습니다. 빗썸 업비트 거래소만 둘러봐도 하루가 멀다 하고 코인들이 돌아가면서 큰 펌핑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단 하루 만에 오월 초 유월 초에 발생했던 과대낙폭 다 메꾸고 큰 상승 나왔습니다. 상승하고도 큰 폭으로 하락은 하지 않고 딱 오월 초 과대낙폭 시작 지점에서 종가를 마무리 지었네요. 지금부터 중요한 건 메인프레임의 방향이겠죠? 과대낙폭을 다 메꿔주면서 상승을 보여주기는 하였으나 현재 볼린저 밴드 중앙과의 이격이 너무 큰 상황이고 어제 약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보여준 시점에서 지금 매수하기에는 위험한 포지션이 맞습니다. 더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방향성을 그 누구도 알 수 없기에 만약 메인프레임을 매수하려고 준비 중이신 분들은 주말까지 차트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분석하시고 진입하셔야 합니다. 또 지금처럼 순환매인 경우는 이미 큰 폭의 상승이 나온 메인프레임보다는 출발 직전인 다른 코인을 찾아서 투자하는 게 더 큰 수익률을 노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이잭 골렘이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내일 올라갈 코인을 잡는다면 최소 삼십에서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도 노릴 수 있겠죠? 에이피엠 코인, 메인프레임, 이더리움 클래식 다음으로 떡상할 코인 이미 분석 다 끝났습니다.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 수익 싫어하시는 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세는 흐름을 만들고 흐름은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최근 암호화폐장이 상승 흐름으로 바뀌었다는 이야기가 많은데 대세와 흐름이 만나면 가격 상승은 어쩔 수 없이 나옵니다. 이러한 순환매 장세에서 돈을 벌어야 앞으로 다가올 대세 상승장에서 쓸 자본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함께 돈 벌고 싶으신 분 아래 번호로 종목명 또는 카톡방 문자 보내주세요.